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에요.
오케이. 이 맵 위도우 나올 거야 아마. 위도우가 좋아서 여기.
우리도 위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지난 몇 주간
오케이.
반가워. 5, 4, 3, 2, 1.
자,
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역시 상대 위도우인가? 상대 라인? 뭐지? 위도우 있어요. 위도우 왼쪽 위에. 위도우 왼쪽 위에. 위도우 이제 저 위에 있어요. 2층 저거.
보러 간다.
네. 맥크리 그쪽으로 간다.
위도 컷.
나이스. 탱싸움, 탱싸움, 탱싸움. 맥크리 위치 어디 있어요? 맥크리 위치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한테 힐 안 들어온다. 야, 나 협당했어.
예.
미친. 야, 라인 딱 필이야, 루시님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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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잘랐어, 잘랐어.
아, 저기서 돌진이 박히네.
아, 에반데.
<laughs>
우리 탱커 다 없다. 쟤네도 윈디. 윈디에 쟤는 부조화 있네. 아, 야타예요. 야타가 더 물기 쉽고요. 근데 루시우 우리 루시우.
맥크리 성광 뺐다.
맥키피 맥키피.
나이스.
앞으로 가볼래, 님들아?
해야 되나? 아, 근데 쟤네 겐지궁이 올 거라서 비트 세워야 되는데 비트가 안 찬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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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홍선 가자. 저 말하면 뽕 주세요.
오케이.
적 도착했습니다. 날
사장님 저 지금 뽕 주세요. 윈선 윈선.
정면에 야타다.
털 뺐다.
초월 뺐다. 나이스. 좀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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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나이스. 궁 있었구나. 아, 미안. 아, 겐지컷 겐지컷. 아나님 물리면 얘기하지. 몰랐어.
마이크 꺼져 있었어.
우리 아나 없어요. 우리 아나 없어.
아, 마이크 꺼져 있었어. 아.
아, 나 물리는지도 모르고 있었지.
<laughs>
나 윈스턴 죽어가는 줄 알고 앞으로 갔네.
야, 우리 딜러 잘한다.
앞으로.
힐 밴 다 넣었는데.
우리 힐러. 아니, 야, 왔는데.
어, 야.
와, 반응 미쳤고. 개털어 개털어.
야, 겐지! 못 지웠다.
이속 줄게 이속 줄게.
못 지웠다.
어? 왜 죽어 이걸? 아, 포커선이었냐? 아닌데. 한 턴 줘야 되나? 아, 이거 아나 안 짰으면 막는 건데. 아,
용광겐지 턴이어가지고 홍겐지 턴이어가지고.
이거 우리 딜러 둘 다 잘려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 그 겐지 좀만 더 치면 잡는 건데 딜러가 없어서. 좀 뒤로 빠지지, 아나 없으니까. 이거 저거 질풍참 없는데.
겐지 개피 개피.
아, 나이스.
컷. 아,
윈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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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턴.
야, 재워놨어, 재워놨어. 아.
아, 어쩔 수 없이 깨워줘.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내가 때리고 있었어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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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 케어해줘봐. 간다, 안아 쪽으로.
어, 누가 케어줘.
나 간다.
아, 야, 섬난은
나 지금 온다. 지금 매트릭스.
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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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스.
나이스.
야, 아나 없다 아나 없다. 우리 아나 없다.
루시 원힐이야.
디바님이 거점 밟아봐.
겐지필, 겐지필.
오케이, 겐지컷.
나이스. 나이스. 와.
디바 때려 디바 때려.
뭐야.
어, 윈스턴 힐한데.
간다, 반피.
따 따 따 따. 컷.
그래, 필.
아, 윈스턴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.
상대 안 하.
컷. 잘라 잘라. 나이스. 이 맵은 위도 안 꺼내면 불리하지.
나이스, 나이스.
다음은 등대 나왔으면 좋겠다. I am Singapore, I king of Korea.
신나게 달려보자고.
뻥치는 거 아니야? 아까 겐지 들고 있을 때 내가 위도 들어야 될 것 같다니까 위도 들던데?
<laughs> I don't know, 바보 병신 씨. I know only. 욕은 안다고?
5, 4, 3, 2, 1.
<laughs>
2라운드.
야, 병신을 저렇게 정확히 치는 거면 쟤 한국인이야.
어, 한국인이야 저거.
어, 쟤 한국인이야 저거.
우리 같으면 외국말 외국 욕 듣고 저렇게 정확하게 칠 수 있냐? 아니잖아.
맞아, 너 이거 2층 먹자, 디바님.
어, 2층 먹고. 야, 야타 딸피, 야타 딸피.
야, 다 힐 밴 둘, 힐 밴 둘, 힐 밴 둘. 힐 밴 많다. 브리필, 브리필.
탱싸움, 탱싸움. 야, 야타, 야타, 야타 개딸피, 야타 개딸피.
나 알 없다.
아.
아이고, 터져버렸다.
아, 이거 포커싱이 안 됐다 이번에.
알 없어가지고.
아, 딸피인 거 개 많은데. 리얼 딸피 개 많. 어, 살아야 돼.
야타는 잘랐어.
약간 시간을 끌고 도망가야지. 어, 안 돼! 악! 아, 쏘리. 이걸 죽이네. 아, 나 에임 좋은데. 아, 이맵 근데 루젠브 개 좋거든요? 루젠브 할래요? 쟤네 루아브라서 우리가 더 유리한데. 아, 파라? 파라? 파라 오케이.
야다, 야다.
겐지 스테이, 겐지 스테이, 겐지 스테이. 갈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
파라일 좀, 파라일 좀.
야, 힐 밴 다 들어갔어, 힐 밴 다 들어갔어. 윈스턴 뛰어.
나이스! 뽕김 없앴다! 잘가 라인.
아나원.
잘가 라인. 힐 주는 중, 힐 주는 중.
윈스턴님 달달하지? 달달하냐고.
우리 아나 어디 갔어 근데? 뭐야, 언제 죽어 있었어?
난 뒤졌지. 난 뒤졌지.
열심히 싸우고 나니까 죽어있네. 분명히 포커싱 아예 팔린 것 같았는데.
내 한번 후창해서 죽었을 거야.
쟤네도 루시우, 루젠브.
어, 우리 파라 피 없다, 파라 피 없다. 나 알 갈아야 돼. 겐지 살려, 겐지 살렸어, 살렸어.
디바겐, 디바겐, 디바겐지.
파라 살려줄게, 파라 살려줄게. 파라 내려와, 안 보여.
디바펑, 디바펑. 윈선 이줘봐요.
가자 이거, 가자 이거, 가자. 뭐야, 겐지 왜 뒤졌어? 뽕이.
야, 힐 밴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.
야, 브레이드 딸피, 브레이드 딸피, 개딸피, 개딸피. 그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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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. 안되냐?
뭐야, 나 죽어버렸어.
와씨, 왜 뒤졌어, 왜 뒤졌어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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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몰라. 갑자기 죽었어.
우리 다음에 뽕갱 가자, 뽕갱 가자.
씨발, 너무 빨라, 너. 오케이.
다시 띄워줄게.
야, 저걸 맞아? 파라?
저걸 맞아?
겐지 어딨냐?
야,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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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
예, 뛰어가니까.
야, 우리 겐지 피 없다.
나 알갈아야 돼.
비트컷.
나이스.
와, 나 왜 누워?
야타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라인 재워놨어. <laughs> 나이스. 야, 뭐야.
아, 왜 죽어?
아, 너무 흥분했어.
아, 이걸 왜 죽어?
누가 죽었어?
우리 딸피 던졌다, 던졌다. 나이스. 쟤네 좀만 더 기다렸다 오면 되는데 굳이 저거를? 굳이 저거를?
디바, 디바, 디바. 야! 죽어버렸다.
아, 루시우, 루시우, 루시우. 거점에 루시우.
야, 야타, 이씨.
나이스. 아, 넌 또 뭐야? 나가, 나가, 나가. 오케이.
나이스, 수고.
수고. 고수.
최고의 플레이.
잘했다, 잘했어.